어, 너무 많이 들었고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고 어, 저도 설교를 여러 번 했을 겁니다. 오늘 말씀의 포커스는 바로 이십육 절입니다. 어, 사십 절입니다. 사십 절 같이 읽어봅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더냐. 누구의 말씀이냐면은 예수님 말씀이에요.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냐면은 삼십팔 절에 삼십칠 절을 통해서 세 제자들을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의 동산에 같이 데리고 갔었고, 거기에서 예수님이 고민을 하면서 죽게 되었다고까지 예수님은 자기의 현재의 상황을 설명하고, 그런 가운데서 내가 기도가 얼마나 오래 걸릴지 몰라도 오늘 문자적으로는 한 시간인데 한 시간은 아니죠. 그 시간 동안 여기에 함께 있으라. 더한다면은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는 것이 예수님의 분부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그때 어떤 신앙으로 예수님께 고백을 했을 때냐면은 삼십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예수님이 특별히 요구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생각해 보세요. 죽을지언정 죽을지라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의 신앙을 가지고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그 결단은 제자들이 한 거예요. 그런데 사십 절에 들어오면은 죽기까지 주를 따르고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고 제자의 도, 제자의 길을 가겠다던 이들이 주님과 함께 한 시간의 기도도 함께하지 못합니다. 죽을 각오로 주님을 따르던 이 제자들의 그 말 속에 어떤 헌신도 어떤 희생도 목숨을 내어놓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없잖아요. 그렇게 장담하던 이들이 한 시간 기도에도 동참하지 못하는 이런 제자들을 믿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바로 여기에 초점을 맞춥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십일 절에도 마찬가지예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고 했는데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여기에 마음이 헬라어로 프뉴마라는 단어를 써줬습니다. 마음인데도 프뉴마, 하나님의 영이 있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심령이잖아요. 영은 성령이 있고 악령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거룩한 영이고 성령이죠. 악한 영은 바로 악한 사단의 영입니다. 이 두 영을 우리의 마음에 어떻게 담았느냐는 것이 중요하고 내 마음속에 무슨 영이 지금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에 그 세 명의 제자들을 기도 현장에서 데리고 왔을 때에 그들의 마음은 무슨 마음이냐? 여기 프뉴마라는 단어를 써서 하나님의 영이 그들의 마음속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이들은 마음에 결단하면 기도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엇을 핑계로 대느냐? 육신이 약하도다. 육신이 약하도다. 육이 약하면요, 기도하기 싫습니다. 육이 약하면 기도 안 해요. 그럼 기도하지 아니하면은 영은 무너집니다. 육신이 약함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육신으로 기도하면 내 영은 소생하게 되고, 육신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영적인 힘을 부어주시는데, 육신이 약하다는 핑계를 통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내 영도 무너지고 내 영도 약해지고 내 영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 우리가 죽을지언정, 지금 내가 육신으로 건강합니다. 그리고 자신 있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랬던 그들의 마음이 여덟 명의 제자들은 동산 아래 있으라고 해버리고, 그리고 세 명의 제자들, 가장 믿을 만한 제자들을 데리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동산에서 그들은 육신의 하나님의 영 프뉴마라는 그런 거룩한 성령을 심령 속에 담고 있어야 되는데, 그들은 기도하지 않는 것 때문에, 잠자는 것 때문에 영적인 힘을 상실해버려요. 예수님이 세 번이나 와서 기도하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육신의 심령의 영의 힘을 얻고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아니하니까 그들의 영은 그대로 약해져서 이제는 기도할 능력도 힘도 시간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십육 절에 내려와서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이제는 너희들에게 더 기도 부탁할 시간도 없고 기도해달라고 부탁할 시간도 없고 이제는 함께 동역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내 육신이 약하든지 강하든지 내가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 있든지 없든지 예수님과 육신적인 삶 속에서 함께 기도의 시간은 끝이다. 그러면서 초점을 누구에게 맞추냐면은 가룟유다에게 맞추는 거예요. 우리 시편 일 편 일 절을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하고 세 가지를 전제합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그다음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것을 통해서 이 가룟유다는 어디에 앉았어요? 제사장과 서기관들과 함께 예수님을 얼마를 받고 팔까 의논하는 자리에 앉아버립니다. 제사장, 로마 병정들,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가는 그 동산에 죄인의 길에 가룟유다는 서버립니다. 악인을 따르지 않아야 되는데 예수님의 제자인 이 가룟유다가 스승을 은 삼십에 팔고 가장 악한 자리에 그는 그 무리들과 더불어 따라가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 세 가지의 소극적인 것을 통해서 그것만 하지 아니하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지 말아야 될 가룟유다는 세 가지를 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 가룟유다는 어디를 갔을까요? 여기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는 말은 악인이라는 것은 이미 악한 일을 통해서 악한 사람으로 정죄받은 사람이에요. 법적으로 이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악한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 사람은 법적으로 감옥 속에 들어가 있어야 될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따라가는 것, 이것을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보면은 그런 인간의 본분을 다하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그런 많은 악한 일을 저지른 사람이에요. 악한 일을 하면 악인이 됩니다. 선한 일을 하면 선인이 되는 거예요. 의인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보면은 두 번째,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길을 벗어났다는 거예요. 죄라고 하는 것은 하마르티아라는 원어를 사용하는데, 이 사수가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우리나라가 양궁에서 금 다섯 개를 다 땄잖아요. 전체 메달이 금이 다섯 개인데 다섯 개를 다 따버렸어요. 얼마나 그들이 사수가 활을 잘 쏘는지, 쏘면은 십 점, 구 점, 팔 점 그렇게 해서 그 경쟁자를 물리치고 이겼잖아요. 십 점짜리를 한 번, 여섯 번 같이 맞춰버리는데 누가 그 따라오겠습니까?
그래서 이 화살을 쐈는데 화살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 뜻에 맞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관역이 있다면 하나도 다 빗나가 버려요. 일 점짜리도 맞으면 괜찮아요. 일 점짜리도 못 맞고 전부 다 빗나가 버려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나는 하나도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내 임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나는 내 길을 가겠다. 누가 그랬어요? 가룟유다예요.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수없이 줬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내 길을 가겠습니다. 예수님 은 삼십에 팔아먹고 나는 그렇게 배반의 길을 가겠습니다. 그 길을 가버린 거예요. 오만한 자리의 자리는 그가 메시아를 예수님으로 받아들였다면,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그가 구주로 고백했다면 예수님을 팔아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팔아먹어요. 절대 못 팔아먹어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을 한 사람의 노예의 종에 불과한 은 삼십을 갖고 예수를 팔아먹는단 말입니까? 그에게 무슨 신앙을 찾아보고 그에게 무슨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모든 기대가 한순간에 다 무너져 버려요. 그런 모습들을 오늘 우리의 교훈하면서 짧은 내용 속에 있고 수없이 우리가 이 말씀을 다뤘지만은 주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더 부탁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까요? 정목사야 기도해라. 주님이 얼마나 저에게 부탁 다 할 수 있을까요? 따져보니까 제가요, 딱 열 주일 설교하면 끝나요. 안 빠지고 계속 설교도 열 주일, 열 번 설교, 주일 설교하면 저는 저의 모든 사명이 끝나버립니다. 이 교회에서 열 번 남았더라고요. 한 편 한 편 설교를 통해서도 내가 마무리를 잘 해야 되겠고, 마무리를 잘하는 데 있어서 좀 더 교회의 성장과 부흥이 있었다면 더 아쉬움이 없을 텐데 그게 남아있고, 그런 상황 속에서 돌아보니 주님이 나와 함께 이게 머물러 있어라. 주님이 기도하는데 한 시간도 나와 같이 기도할 수 없었더냐? 너가 평소에 뭐라고 했느냐? 죽을지언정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죽을지언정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베드로가 부인해버립니다. 아예 가룟유다는 팔아버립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자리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떤 자리에 앉아 있느냐 것도 대단히 중요하죠. 대통령의 자리가 무엇이기에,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기에 또 대통령을 내쫓으려고 합니까? 도대체 그들은 하나의 국회의원이 됐는데 평소에 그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은요, 대학교 다닐 때는 내 데모만 하고요, 감옥 속에 들어있다가 경제활동, 직장생활도 안 하고 있다가요, 저 사회주의 계통의 진보 쪽으로 정권 잡으니까 그거 전부 들어가서 정치만 하다가 그 사람들이 지금 대부분 다 정치권에 들어가가 야당을 하고 있잖아요. 이 나라가 무엇이 되겠습니까? 땀 흘리고 일을 해봐야 되죠. 같이 수고도 해봐야죠. 그들이 있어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그들이 가야 될 길이 있는 거예요. 이 나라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저는 참 궁금해요. 장로 계시고 정치 안 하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건국이 언제예요? 천구백십구 년도 임시정부가 건국이 되었다면은 뭐하러 해방이 필요합니까? 광복이 뭐 필요합니까? 그게 정부의 역사도 지나오는데 왜 팔일오가 그렇게 위대합니까? 일제로부터 우리가 빼앗겼던 자유를 찾았기, 주권을 찾았기 때문에 이게 진정 건국 아닙니까? 근데 그 문제 때문에 지금 갈라져서 야단입니다. 도대체 나라의 건국을 문제로 삼고 정치권이 갈라지고 다투고 싸우고 그들이 지금 어느 자리에 앉아 있어요? 그들에게 자리를 주니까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그 자리를 주지 아니하면 이런 일도 없었을 거예요. 자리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부족된 것 많았지만은 저도 이제 이 담임 목사의 자리에서 내려올 때가 됐습니다. 주어진 하나님 교회에서 중직자로서 내가 자리에 있고 내가 실질적으로 일하고 그렇게 해야 될 일들을 어떻게 해왔습니까? 그 자리에 물러나서 우리는 또 어떤 모습으로 인정받고 존경받고 있습니까? 그 자리에 있을 때보다 내려왔을 때 더 존경받는 것이 진정한 모범적인 삶이고 신앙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삶 속에서 오늘 첫 번째 가룟유다를 예로 듭니다. 그는 예수님이 여기 앉아 있으라 했는데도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왜? 벌써 자기 길을 가버렸기 때문에. 여덟 명에게 너희들은 여기 앉아 있으라 하고 부탁하는데 가룟유다는 거기에도 앉을 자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리를 떠났기 때문에. 그 떠난 가룟유다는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면요, 대제사장과 로마의 군사들과 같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같이 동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팔면 너희들이 나에게 돈 얼마나 줄 것인가 흥정하고 있는 거예요.
대제사장과 로마 군인들과 같이 걸어다니고 있고 그 길에 같이 서 있고 그들에게 얼마의 돈을 받고 예수를 팔까 자리에 앉아서 흥정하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이 자리를 정해주려는데 자기 자리가 벌써 없습니다. 예수님 정해줄 자리가 없어요. 벌써 자기 자리를 다 가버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가룟유다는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여기 머물러라. 좀 더 가까이 서로 대화하고 만나고 그렇게 하기를 주님이 원하신데도 이미 가룟유다는 가까이 올 수 없는 길을 가버렸어요. 가까이 한번 왔습니다. 누구를 데리고요? 대제사장과 로마 군인들을 데리고 와서 가장 가까이서 예수님께 입까지 맞추어요. 그렇게 인사했는데 그게 뭐예요? 예수님 체포하는 신호예요. 간사하기 그지없죠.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멀리 예수님의 통제를 벗어나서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예수님이 가장 가까이 와서 누구보다도 가까이 가서 예수님께 키스하고 그렇게 입 맞추는데 그게 뭐예요? 내가 입 맞추는 그 사람이 예수니까 체포해라. 그 군호를 짜고 온 거잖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또 우리가 한번 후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룟유다는 예수님이 정해주신 자리 이전에 자기가 먼저 자리를 정해버립니다. 예수님 십자가 길을 가라고 했는데 자기 길을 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악인의 꾀를 따르지 말아라 했는데 가장 악한 흉계를 꾸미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의논하는 대제사장 서기관들과 함께 그는 같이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런 가룟유다를 바라보면서 절대 나는 그렇지 않겠지. 절대 나는 그럴 수가 없지. 그런 가운데 그래도 믿을 만한 제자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함께 있기를 원하고 여기 머물러 있기를 원하고 그리고 고민을 이야기하고 한 시간 기도하기를 원하고 그 시간도 지키는, 지키지 못하는 저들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 뿔뿔이 흩어져 버려요. 예수님 십자가 질 때 베드로는 멀찍이 따라가죠. 그때 요한은 어디가 있습니까? 야고보는 어디가 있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주시는 메시지의 첫 번째는 주님을 가장 가까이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때로는 외롭고 고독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예수님이 자기의 고민을 털어놓고 그래도 기도의 동역자가 함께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는데 땀이 땅에 지는 핏방울처럼 떨어지는데 그게 같이 기도의 도움이 필요한데 다 외면해 버립니다. 홀로 가장 외롭고 고독하게 기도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보면은 온 동산에 예수님이 눈물로 통곡하면서 기도하십니다.
그런 가운데서 누구 하나도 기도의 동역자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게 겟세마네의 현실이에요. 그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 십자가의 사건을 다 이겨냅니다. 얼마만큼 예수님이 간절히 기도하고 영역을 힘입었는지, 그리고 누군가가 함께 있기를 원하고 인성을 가진 예수님은 그래도 고민하고 염려하고 그리고 누군가 도움을 필요하는데 그렇게 따르던 제자들, 오병이어를 통해서 오천 명이 따르고 예수님 왕으로 삼려가던 그들, 호산나를 외치던 그들 한 사람도 예수님 마지막 기도동산에는 없습니다. 다 떠나버렸어요. 홀로 남은 예수님 모습. 인간에 대한 원망을 하고요, 인간에 대해서 그가 자책하려면 끝이 없을 거예요. 내가 믿었던 제자들이 이 사람들이었는가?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교육학적으로는 예수님도 교육적인 면에서는 실패했다. 가유다는 예수님 팔아먹어버리죠. 베드로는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까지 해버리죠. 도마는 예수님을 의심하죠. 열두 명의 제자 중에 세 명이 이탈한다면, 마지막 십자가가 다가올 때 여덟 명이 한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키도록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자리에 떠나버리잖아요. 예수님도 허락도 없이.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다시 만나서 그렇지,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지 않았다면 그들의 신앙은 거기서 끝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는 죽을지언정 주님을 멀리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부인하고 예수 팔아먹는 건 둘째치고요, 오늘도 주와 함께 가장 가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도 가까이 한다고 하였고, 내가 하나님께 나가는 것과 하나님 내게 다가오는 것이 매치되고, 여기에 나는 이 손뼉 소리, 여기가 바로 믿음이다. 감리교에서는 그렇게 아주 강조를 하고 있죠. 두 번째입니다. 기도할 동안에 여기 좀 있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이 기도할 동안입니다. 지금이 어느 시기입니까? 어느 시기예요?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성만찬을 마치고 그들이 예수님이 기도할 때 따라가는 모습은 은혜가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는 곳에 우리도 같이 동행하고 우리도 같이 가는구나 하고 그들은 찬미하면서 어디로 가요? 동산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렇게 오늘 이십육 장 삼십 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가니라. 그렇게 참여하며 나갔는데 그 찬송을 끝까지 주님과 같이 할 수 있느냐? 기도를 끝까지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 찬송 소리는 겟세마네 감람산 입구에서 이제 갈라져 버립니다. 여덟 명 너희들이 여기서 찬송하든 뭘 하든 여기 앉아 있으랬는데 그들이 찬송을 했을까요? 끊어져 버립니다. 기도했을까요? 안 합니다. 세 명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예수님 기도 가운데 기도를 하지 못해도 찬송이라도 불렀습니까? 못 불렀어요. 잠만 잤습니다. 가룟유다가 다니면서 그가 받은 은혜, 삼 년 동안 예수님 만났던 사건을 통해서 찬송했을까요? 기도했을까요? 한 번도 없습니다. 이게 오늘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오늘 많은 자리 가운데 우리는 주님이 부활하신 날 이 믿음으로, 부활의 신앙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가 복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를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육신이 연약해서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그럼에도 건강함으로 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오늘 또 내 믿음의 자리, 성서중앙교회 내 신앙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주일날을 출발하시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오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오늘 일어선 자리, 내가 앉아있는 자리에서 일어설 때 주님이 힘을 주십니다. 어디에서요? 찬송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말씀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어디서? 주님이 우리의 가는 길을 도우시고 우리 하는 일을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 걸어라. 내가 너를 도우리. 어디에서? 찬송하고 일어나고 말씀 듣고 일어나고 기도하고 일어나는 그 자리에 주님이 오셔서 그 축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디 내 갈 길을 가고 세상의 쾌락을 쫓아가고 인생의 즐거움을 쫓아가는 그 자리에 주님이 일어나라고 하지 않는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너희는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며 참 깨어있어야 될 시대가 왔습니다. 전쟁이 그치지 않고요. 우리가 기상적으로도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죠. 알래스카 그 나라에도 갑자기 얼음이 녹아가지고 온 마을이 물에 잠겨버리고요. 세계 곳곳에 홍수가 일어나는데 보면은 대단하잖아요. 일본에는 그렇게 임시 정부가 있을 만큼 지진 때문에 야단이고요.
일본 나라가 섬처럼 있습니다. 저도 울릉도도 가봤지만은 울릉도 그 섬이 어떻게 바다 한가운데 떠 있는지, 그 낭떠러지 곁에는 수백 미터의 바다가 있잖아요. 일본의 남부 지역은 지금 육지가 있죠. 가고시마나 후쿠오카나 이런 나라 있는데 그 바로 바다 깊이가 삼천 미터, 사천 미터래요. 지진 나서 육지 건드려버리면 물 다 빠져봐도 바다 메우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야단이죠. 지금. 주님 다시 올 날은 가까워지는 것 같고, 이런 상태 속에서 오늘 예수님은 가장 예수님의 공생의 마지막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모습 속에 예수님과 함께 했던 제자들은 그들의 신앙이 최고로 달해 있습니다. 뭐 죽기까지 주를 따르겠다 그러고 기분이 좋아서 감람산 가는데도 견디지 못해 찬송 부르고 그렇게 나가지만은 현실적으로 그들에게 자리가 배정되고 주님이 마지막 부탁하셨을 때 그 주님에게 마음에 맞도록 한 행동을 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게 오늘 우리의 현실은 아닌지를 돌아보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육신적으로 열심히 사시고 열심히 일하는 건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내 영혼도 준비돼야 되죠. 내 심령이 공허한 속에 육신이 약해버리면 기도가 끊어져요. 기도가 끊어지면 영의 힘을 잃어버립니다. 성서중앙교회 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내 육신적으로 먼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그 심령에 하나님의 영이 소생하게 되고 채워지는 거예요. 육신이 약하고 육신이 우리는 힘든다고 기도 생활을 끊어버리면은 내 영은 육신의 약함보다도 더 약해지고 내 영은 메말라 버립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느냐. 지난 삼십삼 년이 예수님의 생애 속에 이들을 제자로 부르고 삼 년 동안에 지난 삼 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바로 여기입니다. 신학적으로 유명한 단어죠. Now and here. 지금 바로 이 시간 여기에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찬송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있어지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마지막 당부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가정제단 잘 쌓으시고 새벽제단 한 번씩 잘 쌓으시고 수요 기도에 보면은 설교할 힘이 없습니다. 너무 적게 출석해서 좀 잃었던 신앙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